야, 여기 서.
야, 죽어!
아, 그러네. 어. 기다려봐, 내가 좋은 거 줄게.
야, 이왕이면 시작 지점은 위에서 해도 되지 않았냐?
야, 근데
어?
<laughs> 너 재수없어.
<laughs>
야, 여기 먹어 이거나. 빨리 서.
아니, 이거 여기서 했었어요. 아니, 위에다 했었어도 됐잖아, 시작 지점은. 여기 숨이 안 서진다니까?
아니, 물속에서 해야지. 야, 마플 저기 가면은 도착 지점이 있어. 알겠지? 나 먼저 도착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
어디?
가자.
어디? 아니, 어디?
어? 몰라, 나도 일단 저기 가면 있어.
아니, 어디?
<laughs>
아, 니만 알고 있으면 치사한데 너무.
아, 나 너무 치사해 나 원래.
그래, 난 치사하게 출발!
아이 뭐야!
야, 너도 시작 지점, 출발 지점, 아니, 도착 지점은 알잖아, 너는. 이 정도면, 어?
응 돌고래, 응 돌고래, 응 돌고래.
핸디캡은 있어야 좀 게임을. 이 정도 핸디캡은 있어야지.
으아! 아이 돌고래, 아이 돌고래!
근데 어디가 도착 지점이라는 거야?
도대체 어딨냐? 야 저기다 저기다 저기.
너 왜 어떻게 저기까지 갔냐?
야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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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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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오, 돌고래야. 오호!
아 잠깐만 잠.
오!
아
겁나 빨라!
어디 갔어?
이거 완전 빠르구만!
아니 돌고래 컨트롤 했다고?
응?
아니 돌고래 한 방에 빠이빠이 했는데. 야, 나 도착했어 거의.
어쩌라고.
어, 거의 도착했다니까?
아니, 어쩌라고.
아니 나 거의 도착했다니까?
어쩌라고.
<laughs>
<laughs>
야, 출발지는 고정이고 또 좌표 대결하자.
어. 오케이.
야, 너가 골라봐라.
000.
아니 호텔가!
아하하, 대충 가면 되지. 000.
아 000 말고 0 0 0 70 0으로 해줘.
070? 오케이, 야, 070.
어, 많이 넣어놓을게. 야, 뭐 하나 설치해줘라. 뭐 설치할 거냐?
아, 나 쉬룸 라이트.
아, 벌써 오케이.
야, 버섯뿌리야. 아, 야, 밥 좀.
어, 나 밥 줘.
밥은 먹을 수 있어야지.
그치. 나도 줘.
맛있다.
<laughs> 나 줘! 아이, 줘!
맛있어!
뭔 소리야, 이거. <laughs> 야, 빨리! 야, 준비 시작!
어. 오케이, 가, 고고고고고고!
고! 어, 이쪽 아니야? 아, 잠깐만.
이거는 내가 기가 막힌 거를 운터한테 배웠죠.
뭔데요?
아, 돌고래가 없네. <laughs> 필요하냐? 그냥 뛴다! 이 뛰는 게 베스트요! 어?
야, 나 아파.
어쩌라고?
야, 나 망했어.
아, 나도 아파.
니가 이겼어. 아니, 이거 바다 레이스가 나는 목표였는데 이거 그냥 야생 레이스가 돼버렸네.
<laughs>
아, 근데 돌고래가 없어. 너 돌고래 있냐?
아, 나 갈 거야?
너 치사해?
아, 나 갈 거야, 갈 거야.
야, 어디냐?
아니, 배를 만들었다고, 그 지금.
<laughs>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날 보지? 아, 저기서 운터 안녕!
<laughs> 아니, 배를 만들었다고?
야! 이때까지 즐거웠어, 운터!
응, 나 돌고래 탈 거야.
먼저 간다!
응, 돌고래 타면 너가 빨라.
돌고래 타시든가. 하지만 너무 격차가 벌어졌죠, 이미?
야, 거북이가 원래 이기는 거요, 나중에. 아, 돌고래님 어디 갔어요?
야, 그 거북이가 토끼가 게으름 피워서 이긴 거지. 토끼가 부지런한 토끼라면? 야, 너 이제 안 보여, 운터!
<laughs> 아니, 돌고래가 못 쫓아가는 속도를. 아, 물갈기 빼, 꺼져.
어? 여기 어? 문제 발생.
왜?
<laughs> 어? 아니, 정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해버렸는데?
왜?
이를 어쩐다? 아, 야, 빨리 와!
아이, 돌고래가 말을 안 들어.
뭐해!
응, 나 익사해서 죽어버릴 것 같아.
근데 그거 아니야?
뭐?
나 아직 못 올라갔어?
너 왜 도착 안 했어, 아직도?
아, 문제가 발생했어!
그 문제가 뭔데?
아, 너무 높은 데 있어!
아, 그래?
허공에 떠 있다고. <laughs> 블럭을 캐서 물 위에 떠 있는 거라 가지고 이거 블럭을 좀 많이 캐야 돼.
아, 저거구나.
<laughs> 못 올라가 이거 어떡해. 어?
야, 잠깐만.
아주 지니어스한 방법을 써야겠군. 오, 어.
야, Hi.
<laughs> 아이. 아, 이게 웃다가 올 때가 이게 이렇게 된다고 게임이? 어?
봤지? 나 거북이야.
아, 이 거북이 녀석. <laughs>
야, 때리기 없어.
아, 왜 때리기 없어? 이거 때리기 있지 않냐?
없어.
아. 야, 블럭 설치해야지.
아, 설치해 빨리.
어, 설치했어, 설치했어.
안 돼! 안 돼!
이야! 이야!
아, 블럭 있는데!
아, 블럭 켜왔구나. 어?
아, 어차피 블럭 하나밖에 없었어.
아, 하나밖에 없었냐? 뭐 한 거야 그러면? 왜 그렇게 필사적으로 올라간 거야? 좌표 이번엔 네가 정해라.
야, 천사, 천사.
천사 천사. 와, 또 멀리도 간다.
천사, 천사 70.
천사 천사 70. 오케이.
버섯불. 안 똑같지.
오케이, 버섯불 설치했다. 했어.
시작!
좀 아닌데.
나무 캘 거야.
나무 캐. 나 이따가 캘 거야.
이따 캐시든가. 미리 캐는 게 좋을걸?
나도 생각이 있어. 아, 개멀구나? <laughs> Y가 마이너스구나.
맞아, 마이너스야. 아, 거꾸로 가냐 설마?
나보다 많아. 네가 이겼어. 나 거꾸로 왔어.
<laughs> 나 먼저 갈게.
먼저 가.
뭐지? 아닌데 나 너 보이는데?
어?
야, 거꾸로 갔다며. 뭔 소리야.
아이, 잠깐 거꾸로 갔어.
아니구만. 아니 저기 열심히 뛰어가고 있구만. 이거 하나 만들어야겠다. 안되겠다. 필요할 거야 분명히. 이건 스노우볼이 굴러간다 분명.
아, 그런데 나무가 없네 주변.
운터가 어디까지 뛰어갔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건 분명 도움이 될 거야. 오호! 바다가 나오네!
하, 돌을 딱 개 같은 거.
녀석 너 보트 없지?
어, 나 보트 없어?
난 보트 타고 갈 거야!
어? 불만이야? 어, 나 망했어?
나 보트 타고 갈 거야! 나 보트 탔어. 열심히 지상으로 뛰어갔는데 바다가 나와버렸죠, 운터. 음? 야, 또 육지가 나오는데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저 녀석 물 건너가려면 엄청 오래 걸린다.
어, 그렇구나.
아, 여기에 도움이 되는 녀석이 있군. 좋았어. 한우 맛있어.
<laughs>
한우 너무 맛있어. 근데 뭐하냐?
어, 나? 나무 캐고 있어.
<laughs> 나무 캐고 있다고? 아, 빨리 와!
아, 좀 기다려!
아니, 레이싱이라며! 뭐 느릿느릿한 레이싱이 있어.
아니, 뉴비 배를 안 하냐?
어? 소고기. 이거 지나가는 길에 다 먹을 거야.
<laughs> 겁나 안 죽네.
소고기. <laughs> 보트를 내버리고 왔구나. 응, 나무 많아. 아, 야, 나는 Z좌표 플러스 왔는데 넌 플러스 갔냐?
어, 아니.
너 Z 어딘데?
몰라!
아, 빨리 좀 가! 나 벌써 플러스야, Z. 벌써 한 300까지 왔어.
아, 나 어이가.
야, 나 X는 1000이야. 어?
아, 엑스 벌써 1000이야?
어.
아, 소 겁나 안 죽어!
아, 그러니까 도끼를 만들어서 때리든가. 난 도끼로 한 대 한 대 때려서 다 죽였어.
야, 도끼도 만들었어?
야, 도끼 나 지금 가죽만 14개야.
현명하네.
나 침대도 만들 수 있어. 난파선.
나는 자고 가라, 토끼처럼.
아니, 그 난파선이 있네. 난파선도 들렀다 갈게.
아,
난파선.
여기 뭐가 있을까? 해초. 수상한 스튜. 썩은 거. 이거 뭐 한번 먹어볼까? 수상한 스튜 먹을까? 아무것도 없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뭐지? 야, 이게 끝이 아니잖아. 어?
<laughs> 개웃기네 진짜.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진짜.
뭐 하는데?
몰라.
아니, 이게 난파선이 이거 말고 더 있지 않나? 분명히 더 있지 않나? 아니. 아, 갑자기 뭔가 불안해졌어. 뭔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갑자기. 갔는데 이미 도착해 있는 거 아니야? 어? 어라? 저게 뭐지?
아, 버터 버려, 버터 버려.
<laughs> 잠깐!
버터 버려, 버터 버려, 버터 버려, 버터 버려, 버터.
잠깐! 나! 운터가 지나가는 걸 봤어!
천사!
야!
천사 어디야?
운터!
천사 어디야?
저 앞에 운터가 지나가네? 아니! 언제 저기까지 갔지?
잠깐만, 지옥문 한 번만 질자.
나! 아니, 나 진짜 토끼라고! 어?
아, 좋은 거 하나도 없어. 황금 사과가 있다.
<laughs> 천사 어디야? 여기 근처인데?
어디지?
밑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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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하로 내려가야 돼!
아, 진짜 어디야?
70! 70이잖아, 70!
야, 안 돼.
여기네? 여기네?
같이 내려가면 돼.
<laughs> 뭐래죠? 아!
응, 같이 가죠. 아, 3. 야, 곡괭이 캤냐?
기다려. 아니, 곡괭이 없는데 나? <laughs>
아, 나와!
아, 나도 내려가야 돼! 비켜!
아, 내려가, 내려가, 비켜줄게, 비켜줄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비켜!
아, 이게 땅속에 걸리냐, 어떡해.
<laughs>
어쩐지 블록이 안 떠있더라. 캤어. 2 남았어. 끝났어.
아, 근데 이거 어차피 밟아도 무승부잖아.
무슨 뭐야?
어차피 무승부잖아.
예.
끝났네.
끝났네.
<laughs>
예, 진짜 명장면 나왔다, 진짜.
야, 혹시 너 카메라에 난파선을 보고 있는 내가 찍혔니?
아니, 너 계속 찍히고 있었어, 뒤에서.
아, 그러냐?
아니, 앞에서 조그만하게 계속 찍히고 있었는데 네가 난파선하고 들어가더라고.
아, <laughs> 그러냐?
<laughs> 그래서 내가 계속 웃었던 거야.
야, 나 진짜 토끼 될 뻔했어.
야, 너 진짜 토끼 될 뻔했어.
야, 이거 토끼가 몇 마리냐? 킹받네 갑자기. 뭐야 얘들.
아, 역시 토끼와 거북이 역시 정말 완벽한 도.
가만두지 않아야겠어. <laughs> 이제 리얼 동화였는데?